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최고의 중고 스크린 골프 전문기업, 중고 스크린 골프의 기준, 명문 골프입니다. 오늘은 하남의 한 대형 아파트 커뮤니티 센터에서 특별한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. 바로 골프존 스크린 골프 연습 장비 중고 GDR플러스 여덟 대를 한 번에 납품 설치한 현장입니다. 최근 아파트 단지 내 커뮤니티 센터에서 프리미엄 골프 연습 공간을 찾는 수요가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. 이번 설치 현장은 그 대표적인 사례로 프로 수준의 정확도와 다양한 연습 모드를 제공하는 GDR 플러스를 통해 주민들이 언제든지 편리하게 스윙을 점검하고 실력을 향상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명문 골프는 중고 장비라 해도 철저한 점검과 리뉴얼을 통해 새 장비 못지않은 성능을 제공합니다. 또한 대량 설치에도 안정적인 시공과 사후관리까지 책임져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공합니다. 하남 아파트 주민들은 이제 멀리 나가지 않아도 집 앞에서 프로급 연습 환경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도 중고 스크린 골프 연습 장비 도입을 고민 중이라면 명문 골프의 전문성과 신뢰성을 경험해보세요. 이상 명문 골프였습니다.